저랑 좀 비슷하신 것 같아요. 그때 보니까 과거 얘기만 나오면 말을 돌리는 거나 사람들한테 거리 두는 거나 20대 타지 사람이 굳이 이런 애매한 동네 마트에 취직한 거나 아, 진상? 진상들한테 삐딱한 거나 뭔가 좀 그런 게 저도 좀 그랬어요. 아, 아니면 말고요. 저는 좀 그렇거든요. 이제 거창한 그런 거는 다 괜찮고 그냥 평범하게 사는 제일 좋더라고요.